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조재영입니다. 오랜만에 또 영상을 하나 찍는데요. 예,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해볼까 하다가 아, 이제 제가 브이에이 Medical Center에 갔던 그런 얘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일 년차 때 이제 한 육 개월간은 제가 아주 힘든다고, 힘들다고 얘기를 드렸고요. 육 개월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좀 이제 쉬운 로테이션들이 한두 개 생겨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아, 아마 겨울이었던 것 같아요. 일월인가 이월 달에. 그때 이제 제가 처음 이제 브이에이 Medical Center에 갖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음, 이 브이에이 Medical Center라는 건 한국말로 하면은 뭐 향군병원이라 그래야 되나요? 왜, 그러니까 브이에이라는 건 이제 Veterans Administration이라 그래서 그 미국에는 군인들이 많잖아요. 군인들이 이제, 아, 복무를 하고 퇴역을 한 다음에 이제 건강상의 문제가 있을 때 이런 브이에이 Medical Center에 가서 제가 알기로는 거의 공짜로 치료를 받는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government에서 이렇게 benefit을 주는 거죠. 국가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서 평생 동안 군에서 일을 했으니 우리가 니네 건강을 공짜로 책임지겠다. 그래서 그 퇴역한 군인들이 가는 곳을 이제 브이에이 Medical Center라 그래요. 그래서 이 브이에이 Medical Center는 미국 전역에 다 있어요. 그리고 그 웬만한 큰 이제, 아, 대학병원급, 대학병원급에 가면은 이런 브이에이 Medical Center가 하나둘씩 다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지도로 보면서 얘기를 드릴게요. 이게 여기가 이제 미국 중부 시카고였고요. 일리노이. 그리고 제가 있던 프로그램이 이제 얼베나 샴페인이라는 도시였는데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샴페인이라는 도시랑 여기 얼베나라는 도시랑 있어서 University of Illinois Urbana-Champaign 유아이유씨였고요. 그래서 Provena 이 Carle Foundation Hospital이 있고 제가 아마 제가 머물렀던 곳이 여기였던 것 같아요. 베이타운이라 그래서 <laughs> 여기서부터 이렇게 출퇴근했었는데, 아, 예. 그래서 저희가 있는 이제 브이에이 Medical Center가 어디 있냐면요. 이게 얼베나 샴페인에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브이에이가 있으면 편하죠. 왔다 갔다 하기에. 그래서 저희 브이에이 Medical Center가 어디 있었냐면요. 여기 댄빌이라는 도시에 있어요. 여기 보면은 브이에이 Illiana Health라고 돼 있죠. 예, Illiana Health라고 돼 있어서 여기까지 이제 가야 돼요. 그래서 브이에이 Illiana. 제가 전에 일리나이라 그랬는데 일리나이는 일리노이고 일리아나, 이게 왜 일리아나냐면요. 일리노이의 일리까지 그리고 옆에 있는 주에 인디애나의 애나가 붙어가지고 브이에이 Illiana Medical Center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름이 일리애나라 그래서 여기가 여기는 일리, 인디애나고 여기는 일리노이예요. 그래서 일리노이하고 인디애나 사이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름이 브이에이 Illiana Medical Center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아침마다 출퇴근을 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보면 가까워 보이는데 여기까지 가는데 한 삼, 사십 분 걸려요. 차 타고.
뭐 서울에서는 삼, 사십 분 그러면은 뭐 웬만한 그냥 구에서 구를 가면 삼, 사십 분이지만 미국에서 이렇게 트래픽이 하나도 없고 도로가 안 막히는 데서 삼, 사십 분이면 진짜 먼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아침에 일곱 시에 이제 가가지고 여기서 한 세네 시까지 있다가 또 오고 그래야 돼요. 그래서 보통 저희는 카풀을 많이 했어요. 레지던트끼리. 갈 때도 같이 가고 올 때도 같이 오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게 이제 겨울이잖아요. 이게 겨울이면 여기 도로가 눈이 오거나 그러면 얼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도로 상태가 안 좋으면요, 이게 가지 말라 그래요. 프로그램에서 연락이 와요. 아침마다. 아, 오늘은 도로가 너무 눈이 많이 하고 그러면은 안 가도 된다 그래요. 그러면 이제 excuse가 되고 안 가고 막 그러는 거죠. 그래서 하루 이틀 안 간 적도 있어요. <laughs> 눈이 와서. 그럼 진짜 기분 좋죠. 인턴 때 이제 힘든데 하루 이틀 안 가라 그러면. 왜 그랬냐면 저도 들은 얘기인데 제가 들어오기 몇 년 전에 아, 레지던트가 거기를 이제 출퇴근을 하다가 한번 미끄러져서 사고가 크게 난 적이 있대요. 죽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사고가 크게 나서 그 이후로 눈이 오거나 길이 미끄럽거나 그러면은 프로그램에서 가지 말라 그래요. 예. 그래서 그래서 요 VA Medical Center 여기를 이제 처음 이제 가는데도 기대가 되죠. 왜 기대가 되면 저는 이제 중위 군의관 출신이거든요. 제가 이제 한국에서 아, 중위를 이제 First Lieutenant이라 그러는데 음, 음, First Lieutenant이라 그러는데 이제 중위로 들어가서 이제 전역은 이제 대위로 캡틴으로 이제 전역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이게 참 너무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이제 한국 지도잖아요. 한국 지도를 보면 저는 이제 서울 출신인데 이제 울산 의대도 이제 서울에서 다녔고 근데 이제 중위를 가게 됐어요. 어떻게 하다가 우여, 우여곡절 끝에 이제 서울 아산병원에서 인턴을 했다는 이유로 이제 <laughs> 중위군의관으로 착출이 됐죠. 공보의 가려고 그랬는데 아 공보의 가려고 했는데 공보의 못 가고 중위를 가게 됐는데 하필이면 또 중위 그 배치를 받은 곳이 남해란 곳이에요. 여기 보시면 제일 멀죠. 서울에서 여기까지 거의 뭐 목포 뭐 부산이랑 같은 네 시간 반 걸리는 이 남해에 배치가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일 년만 있고 서울 부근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웬걸 여기가 이 군 후방이라고 <laughs> 교류도 안 돼요. 그래서 옮기지 못하고 저는 삼 년 동안 이 남해에 있었거든요. 아, 이 남해 가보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너무 뷰티풀한 그런 섬이에요. 이게 어, 요쪽에 이제 아, 이게 삼천포대교인가? 요렇게 연결이 돼 있고 요쪽에 남해대교가 있어서 이 육지랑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데 이건 섬이에요. 이렇게 큰 섬이 하나 있고 여기 또 섬이 하나가 있고 두 개의 섬이고 섬도 많아요. 여기 노도라 그래가지고 김만중, 구운몽의 김만중이 유배 갔던 곳이기도 하고요. 하여튼간 그래서 저는 여기 이제 남해에서 군의관으로 있으면서 저는 스텝 원은 어 아마 본과 사 학년 때, 아, 본과 삼 학년 때 스텝 원을 봤어요. 스텝 원은 이제 엠에스 쓰리, 때 엠에스 쓰리가 끝나고 겨울방학 때 스텝 원을 봤고요. 저는 스텝 투, 저희 때는 clinical skill, 아, clinical knowledge라 그래서 시험이 있었고 clinical skill, 이것도 저는 다 군대에 있을 때 봤어요. 군대 있을 때 어, 휴가 내서 봤고 또 저는 스텝 쓰리도요. 스텝 쓰리도 군대에서 봤어요. 왜냐면 이제 군대 가면 시간이 많이 남으니까 스텝 투를 엠에스 포 끝나고 보려고 그랬는데 엠에스 포 끝나고는 이제 국시를 봐야 돼서 국시 때문에 스텝 쓰리, 투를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엠에스 쓰리 끝나고 스텝 원만 보고 스텝 투, 스텝 쓰리를 다 군대 있을 때 봤어요. 그리고 저는 인터뷰도 저는 인터뷰도 군대 있을 때 봤어요. 그래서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공보의나 군대 가서 대부분 많이 끝내거든요. 근데 가능하면 스텝 원 정도는 의대생 때 끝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더군다나 요즘에는 이 스텝 원이 pass or fail로 바뀌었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공부 조금만 해서 그냥 패스만 하면 되니까 본과 일 학년 때 그런 기초 과학을 많이 배우니까 기초 과학 그거 배웠을 때 어, 스텝 원을 엠에스 쓰리 끝나고 보는 게 좋고 스텝 투는 좀 공부를 많이 해야 되니까 그렇다고 국시 공부해야 되는데 본과 사 학년 때 이거 공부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국시 공부는 다 하고 그 다음에 군대 갔을 때 나머지 스텝을 저는 다 본 거예요. 그래서 저는 군대 갔을 때 이 남해 섬에서 <laughs> 훈련 막 음, 훈련 그 지원 나가서 저는 막 그 중위군의관 가시면 알겠지만 행군 같은 게 많이 있거든요. 행군 같은 거 그런 거 갔을 때 ambulance 안에서 저녁에 막 그 USMLE 책 보고 그 다음에 사격장에서 막 탕탕탕 이런 사격 소리 들리면서 high yield 보고 막 문제 풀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남해에서 유에스엠엘이도 공부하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결론은 제가 이제 군의관 출신이라 더군다나 이제 한국과 미국은 이제 육이오 전쟁 때 피를 나눈 그런 동맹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너무 이제 그런 마음가짐이 있어서 저는 브이에이 hospital에 가는 게 아주 기분이 좋았죠. 그래서 이제 아 그래, 이 미국의 이런 브이에이 hospital에 가서 한번 구경을 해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를 삼십 분 가서 여기서 하고 삼십 분 가서 오는 건데 아, 이 브이에이 hospital의 로테이션은 그렇게 힘들지가 않아요. 브이에이 그 로테이션은요, 아, 아주 light한 로테이션이었어요. 왜냐하면 어, 그냥 이것도 adult medicine을 했는데 adult medicine을 돌았는데 환자가 몇 명 없어요. 뭐 한 다섯 명, 여섯 명 정도 있나? 그 정도인데 attending들이 거의 다 봐요. 네, 저희는 그냥 차트만 쓰고 그냥 환자만 보고 오는 거예요. 당직도 없어요. On-call도 없고 그냥 약간 어떻게 그냥 사이드식으로 attending이 다 해도 되는데 레지던트가 와서 시스템만 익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브이에이 시스템이 일반 병원이랑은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브이에이 시스템이 일반 병원이랑 달라서 그 브이에이에서만 쓰는 그런 어, EMR, Electronic Medical Record System이 있어요. 모든 미국 전역에 그 모든 정보를 공유하는 그런 Electronic Medical System이 있어요. 그것도 써보고 브이에이 시스템은 좀 다르거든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어, 저기 duty, active duty를 했던 애들이 오는 곳이기 때문에 어, 환자 군도 다르고 환자들의 습성도 달라요. 여기는 돈을 안 내는 거기 때문에 애들이 되게 고마워하고 또 그리고 노쇼가 많아요. 왜? <laughs> 돈을 안 내기 때문에 그냥 오기 싫으면 안 와요. 하여튼 별의별 좀 이렇게 아, 특이한 환자들이 좀 많았던 곳이라고 제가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런 곳에 가서 이제 로테이션 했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 또 가면은 중요한 게 뭐냐면 canteen이라는 게 있어요. <laughs> Canteen이라는 거 뭐냐면 이제 카페테리아라는 거죠. 카페테리아인데 군대에서 canteen은 이제 뭐라 그러죠? 피엑스 같은 건데 거기 가면 온갖 물건들이 되게 싸게 팔아요. 왜냐하면 tax가 없어서. No tax. 그래서 이 canteen에 가서 되게 물건을 싸게 샀던 적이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서 제가 하나 에피소드는 여기 가면요. 농심 육개장 사발면이 있어요. 그래서 <laughs> 처음에 이제 브이에이 hospital 가서 와 그래가지고 canteen에 가서 와 오늘 물건도 싸다 그러고 딱 갔는데 와, 육개장 사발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그래서 제가 이거 canteen에 가서 육개장 사발면을 먹고 제가 그때 페이스북 찍어가지고 막 올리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리고 또 진짜 하나 또 좋은 거는 이제 군의관 출신으로서 환자를 보다 보면 저는 항상 얘기해요. 브이에이에서 환자를 볼 때는 나는 한국의 군의관이다. I was a medical officer in South Korea. I was a captain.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면 환자들도 관계도 좋아지고 또 되게 환자들이 많은 환자들이 Korean War Veteran이라는 모자를 쓰고 있어요. 그럼 그런 사람들한테 가서 제가 얘기하죠. 악수하고 나 한국에서 왔고 Thank you for protecting my country 이렇게 하면서 고맙다고, 한국 전쟁에 와서 네가 피를 흘렸기 때문에 나 같은 사람이 올 수 있었다. 내가 한국에서 태어나서 한국에서 의대 받아서 내 미국에 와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서 내가 이제 음, 얘네들을 이제 take care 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아, 걔네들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뭐 비엔남 Korean War veteran 이런 애들 있으면은 가서 인사하면 걔네들 항상 그런 얘기해요. 그 비엔남 War 때 한국에 soldier들이 많이 와서 자기랑 근무했는데 와, 진짜 용감한 brave and tough soldier들이라고, 예, 진짜 잘 싸운다고 fight하고도 되게 잘하고 그래요. 그런 식으로 막 칭찬도 하고 그래요. 그럼 막 기분 좋죠. 그러면 이제 환자의 rappor가 막 생기는 거죠. 영어는 못하지만 브이에이 hospital에 가서 한국에서 왔다 그러면 그냥 다 끝나요. 모든 게 다 끝나요. 영어 못하고 다 할 필요 없어요. 그냥 한국에서 왔고 군의관이었다 그러면은 그냥 최고. 그래서 <laughs> 참 이 브이에이 hospital에 갔을 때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환자들하고 얘기하고 그러면 되게 좋고 가끔가다 뭐 World War Two veteran 이런 애들이 있어요. 그러면 가가지고 인사하죠. 그리고 막 제가 막 격려도 해주고 그러면 너무 좋아하고 막, 막 포옹도 하고 hug도 하고 막 그런 약간 참 제가 지금 생각해도 기분이 너무 좋은 곳이에요. VA Medical Center 너무 가보고 싶었고 가서도 되게 기분이 좋았던, 예, 그런 VA Medical Center였는데 또 제가 군의관 때 또 남해에서 또 있었던 얘기를 또 언제 한번 또 이렇게 올릴 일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예, 그래서 아, 인턴 때 VA hospital에서 참 예, 재밌던 그런 메모리가 있어서 한번 이렇게 찍어보려고 영상을 올렸습니다. 예, 그럼 여러분들도 잘 지내시고 다음에 또 영상 올릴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